지난 유월 육일 애플의 세계 개발자 대회 더블유더블유디씨가 삼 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개최됐어요. 거기에다가 삼 년 만에 오프라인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정말 많은 개발자들과 취재진 미디어들이 모였는데요. 아, 저도 덕분에 여기 온 지 칠 개월 만에 애플 본사를 방문할 수 있게 됐습니다. 위에서 찍으면 그 도넛 모양의 그 애플 파크 건물 있잖아요. 그 라인을 뭐 인피니티 루프라고 하는데 이 인피니티 루프를 따라서 이제 천 미터 정도를 걸어가면 이제 행사가 열리는 무대가 나오는데 그 노란색의 hello라고 적힌 티셔츠를 입은 직원분들이 계속해서 하이파이브를 하고 인사를 하면서 정말 축제 현장에 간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기사에는 다 담지 못했지만 현장에서 느꼈던 와우 포인트들을 좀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Why Not 실리콘밸리 서울경제 정혜진 특파원입니다. 워낙 비밀주의로 유명한 애플이다 보니까 비밀스럽게 개발을 하고 있다가 하루 몽땅 풀어놓는 날이 이날이라고 볼 수 있는데 팀쿡도 이번에 직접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더블유더블유디씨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이 뭐냐, 이번에
What is your favorite point of this this company?
Meet, meeting everyone.
개발자들로부터 에너지를 얻고 개발자들을 만나는 것이다. 또 이렇게 답을 하기도 했는데요. 더블유더블유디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자면 굉장히 유서가 깊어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매년 진행되고 있는 개발자들의 축제고요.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오에스 이런 것들이 집중이 되는 자리라서 한 해에 어떤 방향으로 애플이 개발을 했는지, 동시에 앞으로 소프트웨어 업계가 이런 방향으로 좀 개발이 더 많이 이뤄지겠다, 이런 청사진을 확인할 수 있는 무대입니다. 이번에 또 재밌었던 게 아이오에스 십육부터 시작해서 새로운 맥오에스, 벤투라, 워치오에스, 아이패드오에스 이렇게 계속해서 기능들이 소개됐는데요. 일단 애플의 자체 system on chip 엠 투 시리즈의 첫 단추인 엠 투가 공개가 됐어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이제 애플이 탈 인텔 하겠다 하면서 이제 독자적인 칩을 들고 나와서 맥북 에어, 맥북 프로에 탑재를 했는데요. 그로부터 일 년 칠 개월 만에 엠 원 그리고 엠 원 프로 맥스, 엠 원 울트라 이 한 사이클을 돌고 엠 투가 바로 나온 거예요. 지난 삼월에 엠 원 울트라가 공개됐을 때도 아마 뭐 빨라야 육 개월 뒤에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굉장히 빠르게 엠 투를 내놓으면서 애플 실리콘의 주기를 정말 아이폰 주기만큼 빠르게 가져가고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차이는 이제 이 세대 오 나노 공정으로 개발됐다는 걸 굉장히 강조를 하더라고요. 엠 원 대비 이십오 퍼센트나 늘어난 이백억 개의 트랜지스터가 들어갔고요. 씨피유 속도가 십팔 퍼센트 개선됐고 지피유 성능은 삼십오 퍼센트가 좋아졌다고 합니다. 또 Neural Engine은 사십 퍼센트가 향상됐고요. 무엇보다 전력 효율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십 코어의 동급 최신 피씨 대비 전력을 이분의 일만 쓴다고 합니다. 맥북 에어의 장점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얇고 가볍고 휴대하기 편한 것, 그런 건데요. 이번에 그 장점을 좀 최대한 살리는 방향으로 개발이 됐는데 그것 자체가 이제 엠 투 덕분이라고 해요. 이제 두께가 일 점 일삼 센티미터로 굉장히 얇아졌어요. 웨지형이라고 해서 점점 넓어지는 형태인데 평평하게 얇게 나와서 부피가 전체적으로 이십 퍼센트가 줄었고 이 인치는 십삼 점 육 인치로 영 점 삼 인치 늘어났어요. 무게는 사실 한 육십 그램 정도만 줄어서 저는 크게 막 차이를 못 느꼈는데 얇기가 중요한지 굉장히 좀 들기 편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 케이, 팔 케이 이런 영상들을 여러 레이어로 쌓아서 뭐 파이널 컷을 구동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웬만한 유튜버 분들도 맥북 에어로도 작업이 가능하겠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제가 봤던 제품은 이제 새로 나온 미드나잇 컬러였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좀 그레이빛도 나오고 일반적인 그런 미드나잇 컬러랑은 좀 다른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공급망 문제가 해결된다면 다음 달 출시되는 맥북 에어 판매고가 굉장히 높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또 가격대도 맥북 에어가 천백구십구 달러부터 맥북 프로가 천이백구십구 달러부터 이렇게 시작해서 굉장히 그 격차를 좁혀놨어요. 그래서 엠 투의 맥스나 프로가 출시되기 전까지는 맥북 에어로 많이 밀어줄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떤 세일즈 포인트가 어, 나올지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엠 투 공개 외에도 현장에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것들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아이패드 오에스에 이제 날씨 앱을 쓸 수 있다는 데서 굉장히 큰 박수가 나와서 생각보다 정말 놀란 포인트였고요. 또 여기에 이제 애플이 WeatherKit 에이피아이를 타 오에스에도 풀겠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안드로이드나 웹 앱 개발자들도 이 에이피아이를 쓸 수 있는데요. 그날그날의 날씨 데이터, 그리고 거기 뭐 풍향, 온도, 자외선 지수 이런 데이터들을 모든 개발자들한테 개방을 했는데 이 점도 굉장히 반응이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아이메시지를 보내고 나서도 수정이 가능하게 했고 심지어 잘못 보냈다 이러면 삭제도 가능하고 내가 이미 봤어요. 그런데 아직 좀 대답할 준비가 안 됐다. 그러면은 안 본 표시로 바꿔놓는 기능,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호응을 얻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와닿았던 부분들도 소개를 해드리면 애플이 이번에 차세대 카플레이의 형태를 공개를 했어요. 차량 자체의 계기판이 일종의 디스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내비도 보일 뿐만 아니라 마치 우리가 시계의 워치 페이스를 계속해서 바꾸듯이 계기판의 형태를 다양하게 페이스를 바꿔서 차량 오에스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말할 정도가 되겠더라고요. 그동안은 우리가 완성차 업체에서 만들어 놓은 규격화된 계기판을 익숙해졌다면 이제 이것 자체도 맞춤형이 가능하겠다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안에 온도나 습도 그리고 냉난방 그리고 환기 같은 것도 디스플레이 상에서 계기판 상에서 조절을 할 수 있고요. 테슬라 유저분들은 아마 테슬라의 디스플레이를 계기판으로 옮겨놓은 느낌을 받지 않을까. 그래서 장기적으로 애플카의 오에스가 이런 형태를 띌 거다. 제조사들과의 협력을 통해 보여줄 것 같습니다. 역시 애플은 애플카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건강 의료 데이터를 또 굉장히 힘쓰는 모습을 봤어요. 애플워치의 점유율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잖아요. 애플워치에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는 건강 의료 데이터인데 이걸 어떻게 또 확장을 하느냐. 이제 애플워치만 피트니스 앱이 있었는데 이에 그치지 않고 아이폰에도 피트니스 앱을 확장해서 모든 유저들이 피트니스 앱을 쓰고 건강량이나 활동량을 확인하고 이를 공유할 수 있겠습니다. 심박수 같은 것도 실시간으로 애플워치에서 체크가 가능하고 심장 제세동 수치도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동시에 되게 흥미로웠던 게 복용약을 관리하는 서비스였어요. 만성질환을 가진 분들은 평소에 이제 복용하는 약과 내가 어떤 약을 일시적으로 섭취하게 됐을 때 이게 두 약이 어떤 부분이 충돌하지 않을까 이런 것 때문에 항상 의사와 상담을 받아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이폰에다가 등록을 하고 나면은 복용약들이 어떤 서로 상호작용을 일으킬지 의료 부분에도 이제 많이 다가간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애플이 정말 건강, 의료, 또 후불 결제 기능까지 도입하니까 금융까지 다양한 서비스로 지금 그런 구독 서비스 영역을 미리 확장해두는 포석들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드웨어는 하드웨어대로, 소-, 서비스는 서비스대로, 그래서 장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굉장히 균형 잡게 가져가려고 하는구나, 그걸 느꼈습니다. 내년 더블유더블유디씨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포인트가 에이알 헤드셋이 출시되고 나서 에이알오에스와 그와 관련된 기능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내년 더블유더블유디씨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 한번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환영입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영상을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